네, 엘에이 한인타운을 포함하는 제십 지구 시의원에 출마한 그레이스 유 후보. 선거 캠페인에 탄력이 붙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후보에다가 중도에 사퇴한 후보까지 유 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했습니다. 흑인 후보였습니다. 보도에 이원정 기자입니다.
예비선거가 사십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더욱 유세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그레이스 유 후보. 최근 십 지구 레이스에서 중도 사퇴한 후보까지 그레이스 유 후보를 지지하고 나섰습니다. 제이스 도슨 전 시의원 후보는 십 지구에서 변화를 이끌 유일한 후보는 그레이스 유라고 강조했습니다.
But if you want someone that's going to give it to you like it is, lay out a fundamental plan, and keep you in the loop the entire way, then I would urge your vote for Grace Yu. Grace Yu is someone that will stand with every community.
진보 민주당 단체는 물론 라티노와 필리핀계 단체들도 잇따라 그레이스 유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. 단순히 지지 선언이 아니라 직접 선거 캠페인 자원봉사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.
타 민족 커뮤니티 지도자들이 저한테 연락하면서 전화 걸 수 있는 리스트를 달라. 우리가 우리 친구들한테 같이 모여서 너를 돕겠다. 네가 꼭 당선돼야지 된다. 그러면 믿고 너를 믿고 우리는 나선다. 이렇게 얘기해줘서 저는.
그레이스 유 후보는 최근 발표된 선거자금 모금에서도 일 위와 격차를 크게 줄이며 선전하고 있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원정입니다.